안녕하세요. 스마트법률서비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국민주택채권 매입액 초간편 계산이라는 주제입니다. 상가 취득 시 국민주택채권 매입금액 및 채권 할인 부담금 계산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상가 건물을 취득하면서 셀프로 등기 신청을 할 때 국민주택채권 매입비용 계산 방법에 대해 제일 힘들어하는데 제대로 알려주는 곳은 없습니다. 이번에 제대로 알려드릴 테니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왜 국민주택채권 매입액 계산이 필요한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부동산 취득비용을 미리 계산해 보기 위해 필요합니다. 부동산 취득비용은 취득세, 지방교육세, 인지세, 등기신청 수수료, 채권 할인 부담금을 말합니다. 통상 국민주택 채권을 매입하고 즉시 매도하는데 채권 할인 부담금은 이 경우 실제로 부담하는 금액을 말합니다. 결국 국민주택채권 매입액을 계산해야 채권 할인 부담금을 알 수 있게 됩니다. 다음 셀프 등기할 때 등기 신청서에 기입하기 위해 필요합니다. 이게 등기 신청서에 실제로 기입했던 국민주택채권 매입 금액입니다. 이 표는 주택상가 겸용 건물인 경우입니다. 토지 플러스 건물이 주택 부분이고 건물이 상가 부분, 토지가 상가 부분에 해당되는 부속 토지입니다. 이러니 등기 신청서를 작성하려면 국민주택채권 매입 금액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면 국민주택채권 매입액 계산은 어떻게 하나요? 그런데 국민주택채권 매입액 계산은 우선 등기 신청의 종류에 따라 달라집니다. 즉 소유권 이전이냐 근저당설권 이전이냐에 따라 다르고 소유권 이전도 매매, 경락으로 인한 것이냐 아니면 상속 증여로 인한 것이냐에 따라 다릅니다. 또 부동산 종류에 따라 계산이 달라집니다. 즉 공동주택, 단독주택, 토지, 주택 외의 일반 건물, 주택과 상가, 사무실 등의 겸용 건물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리고 시가표준액을 알아야 합니다. 취득세 신고하고 시군구청 담당 공무원으로부터 받는 취득세 영수필 확인서에 부동산별 시가표준액이 기입되어 있습니다. 이게 취득세 영수필 확인서입니다. 여기에 시가표준액이 기입되어 나옵니다. 이거는 주택에 대한 취득세 영수필 확인서인데 주택은 통상 대지를 포함해서 취급하고 있기 때문에 주택 시가표준액만 있고 별도로 토지 시가표준액은 없는 경우입니다. 이거는 다른 사례이긴 한데 실제 취득세 영수필 확인서에서 시가표준액이 기입된 부분만 확대한 것입니다. 여기 주택 시가표준액의 주택에는 주택 대지 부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건물 시가표준액의 건물은 주택이 아닌 건물 부분을 말하는 것이고 토지 시가표준액의 토지는 주택이 아닌 건물 부분에 대한 부속 토지를 말합니다. 주택, 상가, 겸용 건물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취득세 영수필 확인서는 취득세 신고를 하고서 받는 서류이기 때문에 미리 국민주택채권 매입 비용을 계산하려면 직접 계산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취득세 신고 시 시군구청 공무원이 직접 계산한 결과로 시가표준액이 표시되는 것입니다. 주택이 아닌 일반 건물은 서울의 경우에는 이택스, 그 외 지방의 경우에는 위택스에서 조회할 수 있기는 한데 이택스나 위택스에서 조회한 시가표준액은 재산세 산출을 위한 금액이므로 취득세 과세표준으로 활용하기에는 부적합할 수 있습니다. 국민주택채권 매입액 계산을 하기 위해서는 부동산별로 시가표준액을 먼저 계산해야 합니다. 시가표준액 계산을 할 때 건물과 토지의 현황 정보가 필요합니다. 건물과 토지의 현황 정보 확인을 위해서는 건축물대장과 토지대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건축물대장과 토지대장을 모두 발급해서 시가표준액 계산 방식에 따라서 계산을 해야 하는데 일반인이 하기에는 상당히 힘든 작업입니다. 왜냐하면 건축물대장, 토지대장 발급도 무척 번거롭고 시가표준액 계산도 기준에 맞추어 제대로 계산하기도 상당히 힘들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스마트 법률 서비스에서는 건물과 토지에 관한 모든 대장 정보를 쉽게 조회 가능하기 때문에 이 정보를 이용해서 스마트 법률 서비스가 제공하는 시가표준액 계산 서비스와 국민주택채권 매입액 계산 서비스를 이용해서 정말 간편하게 국민주택채권 매입액을 계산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설명해 드린 것을 전부 잊어버리셔도 됩니다. 제가 설명해 드리는 대로 믿고 따라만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스마트 법률 서비스에서 부동산 소유권 이전 등기 및 근저당권 설정 이전 등기 신청 시에 국민주택채권 매입액 및 채권 할인 비용을 간편하게 계산하는 국민주택채권 매입액 계산 페이지입니다. 부동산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 시에 제반 비용 일괄 계산은 부동산 취득비용 계산 메뉴를 이용하시면 편리합니다. 이제 제가 하는 대로 따라서 하시기만 하면 됩니다. 등기 신청 종류입니다. 상가를 매수하려고 하는 것이므로 소유권 이전 매매 경락 등을 선택합니다. 부동산 종류입니다. 무엇을 선택해야 할지 모르겠다 그러시면 여기 설명 버튼을 누릅니다. 일반 건물은 주택이 아닌 건물, 상가, 사무실 등을 말하고 건물만 이전 등기를 하는 경우에는 일반 건물 항목을, 그 부속 토지도 함께 이전 등기를 하는 경우에는 일반 건물 플러스 부속 토지 항목을 각 선택하시면 됩니다. 부동산 종류는 일반 건물 플러스 부속 토지를 선택합니다. 부동산 소재지입니다. 경주시 황성동이므로 기타 지역을 선택합니다. 기타 지역으로 이미 되어 있네요. 일반 건물 시가표준액입니다. 여기 계산 버튼을 누릅니다. 주택이 아닌 건물의 가격은 공시되지 않으므로 고시된 산정 기준에 따라서 시가표준액을 직접 계산해서 입력하시면 됩니다. 아래 버튼을 눌러서 쉽게 건물 시가표준액을 계산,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건물 시가표준액 계산 버튼을 누릅니다.
여기는 스마트 법률 서비스에서 취득세 과세 표준계산, 국민주택채권 매입액 계산 등에 사용되는 건물의 시가표준액을 간편하게 계산하는 건물 시가표준액 계산 페이지입니다. 건축물 대장 조회를 통하여 해당 사항을 입력하시고 건물이 층별로 구조, 용도 또는 가감산 요소가 다른 경우 각각 계산하여 합산합니다. 스마트 법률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별도로 건축물 대장을 발급받을 필요 없이 아주 편하게 건축물 대장 정보를 조회하실 수 있습니다. 계산 유형입니다. 한 건 계산, 여러 건 계산이 있네요. 뭘 선택해야 할지 잘 모르시면 여기 설명 버튼을 누릅니다. 건물 한 건의 시가표준액을 계산하는 경우 한 건 계산을 선택합니다. 여러 개의 건물에 관하여 각각 시가표준액을 계산하여 합산하거나 또는 한 개의 건물이라도 층별로 구조, 용도 또는 가감산 요소가 달라서 해당 면적에 대하여 각각 시가표준액을 계산하여 합산한 경우 여러 건 계산을 선택합니다. 여러 건 계산을 선택한 경우 계산 추가 버튼을 누를 때마다 최대 열 건까지 계산 결과가 누적, 합산되어 표시됩니다. 이제 여기 건축물 대장 조회 버튼을 누릅니다. 정확하지도 않은 부동산 정보를 나열만 하는 다른 사이트와 달리 스마트 법률 서비스는 최대한 정확한 건축물 대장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스마트 법률 서비스에서 건물 주소 검색을 통하여 일반 건축물 대장의 일반 건축물 현황 정보를 간편하게 조회하는 일반 건축물 대장 정보 조회 페이지입니다. 건물 소재 주소입니다. 이대박과 김사랑이 매수하려는 상가 주소를 입력합니다. 조회하기를 누릅니다. 주 구조는 경량, 철골조, 주 용도는 근린생활시설, 대지 면적은 팔백사십이 제곱미터입니다. 층별 건축물 현황을 보니 일 층만 있고 구조는 경량 철골조, 샌드위치 판넬이고 용도는 일반 음식점과 소매점이 있습니다. 다시 건물 시가표준액 계산의 계산 유형입니다. 일 층만 있는 건물이지만 이렇게 용도가 다른 부분이 있으니 용도별로 해당 면적에 대해 각각 시가표준액을 계산해서 합산해야 하므로 여러 건 계산을 선택합니다. 건물 구조입니다. 경량 철골조를 선택합니다. 건물 용도입니다. 건축물 대장상 기재된 용도인 일반 음식점을 선택합니다. 건물 신축 연도입니다. 다시 건축물 대장 정보조회 페이지입니다. 여기 사용 승인일이 이천이 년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사용 승인일 연도가 건물 신축 연도입니다. 이천이 년이네요. 건물 신축 연도에 이천이 년을 선택합니다. 건물 면적입니다. 다시 건축물 대장 정보조회 페이지입니다. 여기 층별 건축물 현황을 보니 일반 음식점 면적은 이백칠 점 일육 제곱미터입니다.
건물 면적에 이백칠 점 일육을 입력합니다. 건물 대지 개별 공시지가입니다. 여기 조회 버튼을 누릅니다. 건물이 소재하고 있는 대지의 제곱미터당 개별 공시지가를 위 버튼을 눌러서 조회한 후 입력하되 산정 기준일이 당해년도 개별 공시지가 공시일 전인지 후인지를 따져서 산정 기준일 당시 공시된 개별 공시지가를 입력합니다. 여기 제곱미터당 개별 공시지가 조회 버튼을 누릅니다. 여기는 스마트 법률 서비스에서 토지 현황, 토지 변동 이력, 개별 공시지가와 토지 이용계획 정보, 토지 특성정보 및 지적도를 간편하게 일괄 조회하는 토지 대장 및 이용계획 정보조회 페이지입니다. 토지 소재 주소입니다. 이대박과 김사랑이 매수하려는 상가의 주소를 입력합니다. 조회하기를 누릅니다. 여기 이천이십일 년 개별 공시지가가 있네요. 제곱미터당 팔십팔만 삼천오백 원입니다. 다시 건물 시가표준액 계산 페이지입니다. 건물 대지 개별 공시지가에 팔십팔만 삼천오백 원을 입력합니다. 가감산 요소 선택 메뉴 열기입니다. 건물 상가 부분 가산 요소입니다. 오 층 미만 건물의 일 층 상가 부분을 선택합니다. 여기 나머지 가감산 요소는 설명 버튼을 눌러서 한번 읽어보시고 해당 사항이 있으면 선택하시면 됩니다. 사례는 해당 사항이 없으므로 이제 계산 추가를 누릅니다. 계산 결과입니다. 용도가 일반 음식점인 부분에 대한 시가표준액이 나왔습니다. 이제 용도가 소매점인 부분에 대한 시가표준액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건물 구조는 동일하니 그대로 둡니다. 건물 용도입니다. 소매점이므로 상점, 슈퍼마켓과 일용품 소매점 등을 선택합니다. 건물 면적입니다. 여기는 다시 건축물 대장 정보조회 페이지입니다. 층별 건축물 현황을 보니 소매점 면적이 구십삼 점 팔사 제곱미터입니다. 다시 건물 시가표준액 계산 페이지입니다. 건물 면적에 구십삼 점 팔사를 입력합니다. 가감산 요소 선택 메뉴 열기를 클릭합니다. 건물 상가 부분 가산 요소입니다. 오 층 미만 건물의 일 층 상가 부분을 선택합니다. 계산하기 위해 계산 추가를 누릅니다. 용도가 소매점인 부분의 계산 결과가 추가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시가표준액 합계는 이천팔백삼만 팔천백오십 원입니다. 필요한 계산을 모두 마친 후 아래 버튼을 누르시면 계산 결과를 가지고 국민주택채권 매입액 계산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국민주택채권 매입액 계산으로 돌아가기 버튼을 누릅니다. 여기는 다시 국민주택채권 매입액 계산 페이지입니다. 좀 전에 계산한 시가표준액 합계가 자동으로 입력되어 있습니다. 토지 개별 공시지가입니다. 좀 전에 확인한 개별 공시지가를 입력합니다. 토지 전체 면적입니다. 건축물 대장에서 확인했던 대지 면적 팔백사십이 제곱미터를 입력합니다. 공유 취득 여부입니다. 이대박과 김사랑 공유 취득이므로 체크합니다. 공유 지분율입니다. 공유자 일, 이분의 일, 공유자 이, 이분의 일, 를 입력합니다. 계산하기를 누릅니다. 계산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공유자별 채권 매입액과 할인 부담금이 나오고 합계 금액도 나왔습니다. 여기 산정 내역 등 버튼을 눌러봅니다. 여기 자세한 산정 내역과 관련 법조항도 있습니다. 채권 할인율 버튼을 눌러봅니다. 등기 신청서에 채권 매입 금액과 채권 발행 번호만 기재하면 되므로 통상 국민주택 채권을 보유하지 않고 채권 매입액에 채권 할인율을 적용한 할인 부담금을 은행에 지급하고 바로 되팔게 됩니다. 채권 할인율은 매일 변동하므로 매입 시점에 할인율이 적용됩니다. 이렇게 적용 할인율이 나와 있습니다. 과거 채권 할인율 보기를 누르시면 과거 채권 할인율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국민주택채권 매입액 초간편 계산이었습니다. 이상 스마트 법률 서비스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